아니야, 나 이걸로 쇼 볼 거야. 나 최신 엔진 있잖아. 엔진 만들자고? 아, 빼고. 아, 그럼 대충 내보자. 어, 대충 내봐. 야, 님들만 따르다간 아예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근데 알피지를 어떻게 해야 되지? 여러분들? 알피지를 어떻게 해야 돼, 컨셉을? 다 중앙에 두고 가야 되나? 알피지는 일단은 스토리가 중요하잖아. 스토리하고 그리고 분위기, 게임의 깊이, 그래픽, 그래픽 좋아야 되고, 캐주얼 게이머, 코어 게이머가 좀 있어야 되고, 초보자 중요해. 그럼 이거 중간. 됐다, 가자. 됐다. 다 중간에 두고. 음, 가자. 아. 어, 나 새로운 게임 십팔이라 그랬어? 아이씨! 야, 그냥 해! 어, 새로운 게임 십팔. 어. 사운드 해상. 마지막이다, 이게. 어. 버그는 이따 제거하려고. 어, Gameplay 개선.
음, 컨트롤, user interface, game mechanics. Mechanics가 뭐야? 레벨 하나 하자. 어. 버그 맞으면 나중에 잡고. 아, 근데 진짜 게임 어렵긴 하다. 어, 게임 진짜 어렵다. 이 게임에 올인하자. 어, 이엠만 벌어도 나 이거 성공한 거다. 이엠은 나와야지. 하, 이거, 이거 할 때 그거. 매우 어려우면 레알 회사 경영 아니야? 그건 진짜. 어. 십만 원이 없잖아. 최소 십만 원이 어떻게 공부하냐고. 블랙소원이. 나 또 대출할까 그러면? 아, 진짜 좀 그럼 블랙소원님이 회사를 망하게 한다니까. 음. 아, 됐어. 돈 없다. 돈 없어, 돈 없어. 하... 돈 없다, 돈 없어, 이제. 날 죽여, 그냥. 날 죽여! 날 죽여! 하... 와, 나 이엠 벌어도 결국 들어오는 돈 없네. 아니, 각이 안 나오는데? 오엠은 벌어야 돼. 또 대출은 오버야. 됐어. 아, 업데이트도 바로 할게. 폰이 사운드 개선 그만해.
야, 안되겠다. 오케이, 공격, 공격적인 걸로 간다. 생, 짱놈에가 다 갚으면 되지. 야, 이제부터, 야, 개발 착수해. 어, 개발 착수해. 어, 개발 착수해. 공격적으로 간다. 안 되겠어. 나 이거 진짜 안 돼. 이러면 진짜 죽도 밥도 안 돼. 어차피 망할 거면은 뭐라도 해. 아, 다 갚으면 되지. 쌍놈이가 갚으면 되지. 어, 갚으면 되는 거지. 어, 캠페인 계속해. 국제게임 잡지에도 한번 홍보 실어. 어, 갚으면 되는 거야. 어. 아니, 티비 광고는 너무 커. 음. 이거 진짜 이런 거 막 사리다가 죽도 밥도 안 되니까. 야, 얘들아, 직원 고용도 더해. 없냐, 직원? 얘들아, 직원 추천 좀 해. 뭐지? 어, 뭐야, 깜짝이야. 어이씨. 하, 진짜, 씨, 가지가지. 야, 소화기가 있어, 여기? 아. 야, 소화기 어딨냐? 아우, 야, 여기다. 어, 안 죽어, 안 죽어. 소화기랑 뭐, 이거? 히터. 어. 어, 휴게실에 히터 하나. 됐지? 어. 그리고 한 명 또 뭐였지? 냉장고. 아, 뭐 도시락 싸오려고 너는, 너, 도시락 넣어놓으려나 보다. 어. 응, 도시락 넣어놔나 봐. 참. 어? 아, 소화기 있으시면 들어오실 거예요? 아, 그럼 소화기 사와야겠다. 그 이런 거 아니야, 지금 보니까. 어, 와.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보너스 트랙 한번 넣어줘.
십 대작 나온다. 어, 트렌드 바뀌었어. 어, 트렌드 바뀌어도 대작 찍는다. 만드는데 일 년 걸린다, 야. 뭐야. 여기다 전재산 투자했는데 지금 내지 말라고? 진짜 레벨 사짜리들 애들 지금 게임 개발하고 있어요. 됐다. 아, 보너스 트랙 완성되고. 알았어. 아. 밸런스 개선했어. 아니, 보너스 트랙 그래도 이거, 아니, 보너스 트랙은 들어가야지. 응. 제발. 오케이. 제시! 유통사 찾기. 알피지. 아, 뭐야. 유통사, 알피지 유통사가 없어. 야, 잠깐 정지해봐. 아.
아, 자, 자, 자. 광고하고. 흠. 모든 거 쏟아붓는다. 아, 다 팔려야 돼. 빚 왜? 빚을 어떻게 갚아? 아, 이 정도 갚고. 아, 됐어. 야, 계속 개발해. 오늘 뒤졌어 아주. 어, 다시 대출. 어, 대출하고. 아, 아, 그냥 아주 쪽쪽 빨아. 그냥 아주 쪽쪽. 어. 아, 아, 됐어, 계속해.
티비를 어떻게 하냐고. 대출 두 번 받아, 개 같은 거. 티비 광고 간다. 쌍놈의 이거. 어. 요즘 이 온라인 게임 그렇게 난리래. 티비 광고. 개 같은 거. 업데이트 돼? 어. 업데이트 해버려. 어. 대출해. 어, 가자. 하... 얘들아, 취소해. 끝났는데. 응. 잠깐만. 돈, 돈. 아니, 나는 있잖아. 나는 지금 제 일단 내 지금 회사의 페인이 뭐냐. 중간에 엔진 개발에서 내가 지금 놓쳤어요, 트렌드를. 엔진 개발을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그 꾸준함을 놓쳤어, 꾸준함을. 네, 제가 엔진, 엔진 개발에서 그걸 놓쳤어요. 네. 제 엔진 개발 지금이라도 해야 돼요. 아, 제작실물 엔진을 하나 만들어야겠다. 어. 전야 엠케이 쓰리. 아니, 엠케이 식스구나. 이게 이제 내 회사 살린다. 저 엔진이 내 회사 살린다.
저, 저, 저 엔진이 내 회사 살린다. 나 지금 오억의 빚을 졌다. 개발실에 컴퓨터 하나 더 못 넣어요. 넣을 수 있나? 넣어볼게요. 넣어야 되는데. 왜 안 들어갈까, 이게? 안 돼요. 어, 됐다. 어, 됐네. 야, 나 지금 몇 시간째 이것만 하고 있는 거야? 아, 정규형, 정규형이 들어가야지. 응. 됐어. 아, 이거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돼? 게임도 안 돼, 이걸로. 아. 아. 하청. 근데 엔진을 사서 하는 게 맞는 건가, 이거? 게임으로 키운 다음에. 야. 빨리, 빨리, 빨리 물을 막아라, 얘들아. 어, 아. 얘들아, 막아! 어, 그렇지. 막아. 어, 얘들아, 막아. 어. 어, 얘들아, 엔진 한번 팔릴 거야. 음. 라이센스를 어떻게 만드는데요?
뭐야? 아, 안돼. 극단의, 극단의, 조, 극단의, 극단의 조치를 내린다. 안돼, 안돼, 이거. 이대로는 안돼. 어, 어 이대로는 안돼. 어, 이대로는 안돼. 음. 어차피 망, 어차피 망했어요. 음. 어차피 망했거든요. 음. 음. 어차피 망했으니까. 얘들아, 지금 우리, 우리 손에 육억이 달렸다. 어. 생산부서. 다음에 고객지원팀 마케팅 일단은. 어. 다음에 창고는 뭐야? 품질검수팀. 자, 사업은 강단이야, 여러분들. 그죠? 이게 신의 한 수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네, 이걸로 제가 여러분들 칠억 이득으로 내겠습니다. 예. 지켜봐 주십시오, 여러분들. 자, 칠억 이득으로 만듭니다, 이거. 아니, 아니, 아니. 네, 제가 이거 칠억 이득으로 만들게요. 진짜. 보여줄게. 아니, 그래야만 해요, 그리고. 무능한 수장이라뇨! 무능한 수장이라뇨, 아귀님. 아, 아, 저, 진짜. 그래, 그래, 그래. 아, 제일 좋은 책상으로 가자.